즐거운 식사 자리에서 무심코 곁들인 후식이 당신의 장 건강을 치명적으로 위협할 수 있습니다. 바로 조개 요리와 옥수수의 최악의 궁합입니다. 이 둘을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공개합니다. 첫째, 소화 불량과 세균 번식의 최적 조건입니다. 조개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소화가 느린 편이고 옥수수 역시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과정이 깁니다. 소화가 더딘 두 음식이 장에 오래 머물게 되면 소화기관 내에 가스가 차고 유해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둘째, 식중독 위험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조개류는 본래 세균 감염의 위험이 높은데 소화가 안 되는 옥수수와 만나 장내 정체 시간이 길어지면 평소라면 배출되었을 독소들이 몸속에 흡수됩니다. 이는 곧바로 복통과 설사, 심하면 심각한 식중독으로 이어집니다. 조개를 드신 후에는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위험한 식단으로부터 소중한 가족을 지키세요. 그리고 구독을 누르면 당신의 삶에 활력 에너지가 넘쳐 흐를 것입니다. AL LIFE가 당신의 안전한 식탁을 응원합니다. 음식의 독을 피하는 법을 아는 것이 맛을 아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